일봉의 큰 흐름을 항상 염두하면서 데이 트레이딩에 적용한다면 현재 주가의 흐름이 일봉의 눌림 구간인지 저항 구간인지를 파악하며 조금 더 자신감 있는 베팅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큰 그림을 보며 베팅할 구간과 리스크 관리해야 할 구간을 잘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며 6월 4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Now move your body, it's just a beat.
나스닥은 일봉상 아래 꼬리를 달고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일봉의 시그널선이 수평으로 횡보하면서 MACD가 우하향하지 않고 지속 매수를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21,858.75포인트를 넘어서고 나서 하락하는 경우 일봉의 divergence가 완성되는 케이스인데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아직은 매수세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매도 시그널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매수 추격은 유의해야 하는 구간이라 볼 수 있겠으며 분봉상 움직임 참고하여 대응하는 게 더 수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240분 봉상으로는 영선을 기점으로 매수 신호가 나온 이후 우상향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분봉상으로도 장대 양봉을 만들지 못하면 MACD의 divergence가 나타날 수 있겠는데 240분 봉에서는 현재 역배열 이후 정배열 흐름으로 전환된 상황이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큰 박스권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오늘 ADP 비농업 지표와 새벽 베이지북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금요일 비농업 고용지표 발표를 통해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를 얼마나 해소시킬 수 있을지가 향후 추세를 결정짓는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박스권 대응하되 고점에서 매수 추격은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당일 프리장 분석 체크포인트는 프리장까지만 적용합니다. 주요 지표가 발표되는 21시 30분 이후로는 체크포인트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으니 보수적인 관점을 견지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음으로 실매매자를 위한 이 팀장의 나스닥 마디값 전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매수 21,640, 21,550, 21,420, 21,360, 매도 21,745, 21,840, 21,980, 22,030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